튜토리얼 나오고요.
챔피언을 이동하려면 누른 채로 끌어놓으세요.
일단 이동해볼게요. 저거 친구 추가 일단 무시하고요. 갑니다. 왼쪽에서 클릭하면 갑니다. 갑니다. 이동합니다. 성공.
좋습니다. 다음 목표 지점으로 이동하세요.
칼바람 맵인가봐.
고유 스킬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래픽 진짜 좋아요. 근데 그래픽 진짜 좋아. 근데
징크스의 첫 번째 스킬은 눌러서 공격하세요.
아, 이게 변신, 이게 toggle이라 가지고 스킬 똑같은데?
적 미니언을 공격하세요.
조준 스킬? W
눌러서 새로운 스킬을 배우 스킬을 누른 채로 적을 향해 끌어놓은 다음 스킬 버튼을
배웠습니다. 스킬 버튼을 끌어서 스킬 발사 방향을 조정한 후에 버튼을 놓아 스킬 사용하세요. 자, 아, 이거 오케이. 나 이거 많이 해봐서 알다. 좋았어요. 이거 좀 어려운데, 근데 이거 생각보다 잘했대.
잘하셨습니다.
칭찬도 해주는데?
스킬 레벨을 올려 더 강력한 효과. 이제 레벨이 올라간 스킬을 사용해보세요.
오, 좋아. 하고 이거 땅 클릭하는 건가?
스킬을 눌러 취소 아이콘에 끌어놓으세요.
아, 맞다. 이런 식으로. 오케이, 오케이. <laughs> 잘하셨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개잘해, 나 진짜. 와.
위치에 스킬을 사용하세요.
사용하고.
각 챔피언은 매우 강력 사거리가 긴 궁극기를 사용하여 적 챔피언을 처치하세요.
이거 약간 어렵다. 근데 진짜 어렵다. 약간 이거 조준하기가 약간 어려워요. 진짜 어려워. 이거 손에 좀 익어야 돼요.
잘하셨습니다.
이거 논타겟에서 진짜 좀 어렵다.
각기 다른 공격 방식과 스킬을 보유한
계획된 거야.
구미가 당기네요.
길게 눌러서. 야야, 뭐야 이거. 매혹. 평타 평타 Q 궁. 와, 나 개잘해. 아리 장인 간다. 이거 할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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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만해. 이거 진짜 할만한데? 잠깐만요. 아, 허리 아프다. 매혹. Q 맞추고 평타. 돌아올 때 고정딜. 평타 평타. 다이브 했죠, 다이브 했죠. W double kill. 우리 정글 뭐하냐?
장난은
미포. 이거 아리 할까? 아리 할게요. 아리 왠지 이거 몇, 와!
누구도 날 막을 순 없어.
이거 약간 RPG 하는 것 같아. 좋아, 좋아. 잘했다, 이거. 소개만 보고 건너뛸게요. 소환사의 제단이고요. 공격로 라인이죠? 이 그래픽 멋있어, 근데 진짜. 포탑, 넥서스. 포탑이 좀 다르지? 아, 똑같네? AP 필요하긴 하다.
내가 혼내줄게.
혹시 지금 PC로 보시는 분 있나? 근데 이게 PC는 그래픽이 좀 안 좋아 보이는데 핸드폰으로 보시면은 그래픽 좋을 거예요. 아마 괜찮을 것 같은데. 와드도 있어. 와, 와드도 있다. 근데 대박이다. 와드 일단 해주고.
무서운 상어, 먹이를 노린다.
아, 와드 취소하고 싶은데? 취소하면 위로 위로 이렇게. 이렇게.
바람감시.
오케이, 다 피했죠, 다 피했죠? 이 자식. 이거다. 이게 플래티넘이다. 점화 걸어. 잡았나? 솔킬? 솔킬? 아! 야, 정글 갱 왔다, 갱 왔다, 갱 왔다.
안 무셔.
야, 우리 정글 뭐해? 와, 이거 씨. 야, 정글러 빨리 와봐. 이거 핑 어떻게 찍어? 빨리 와, 빨리 빨리. 정글러, 정글러, 정글러. 아, 두 명이잖아. 야. 아! 전투하지 말고 미니언 사냥. 지원 요청. 이 자식들. 맵리 되죠? 저 플래티넘 4에 원래 정글러 출신인데 플랫4 사람인가? 근데 이 피즈 같은 건 스킬 어렵다. 근데 Q하고 원래 해야 되는데.
점심시간이네.
아, 왜 저거 맞아? 근데 이거 챔피언 공격하기 어떻게 하지? 와, 점멸 피하기 쩔었다. 죽어. 아, 제발 살려줘. 안돼. 뭐야, 더블 킬? 내가 잡은 거야? 여기 수정초라는 게 있대요. 이거 먹으면 어떻게 돼?
공격이다.
열매. 뭐야?
천방.
아, 이게 포션이구나. 경험치가 생각보다 빨리 오르는 것 같은데?
안 먹자. 못 따라잡을걸.
좋았죠. 딱 사정거리에서. 딜교가 안 돼. 근데 그거 진짜 좋은 것 같아. 15분 안에 끝나야 돼, 진짜. 안 그러면 이거 지루해서 못해. 아, 지루한 게 아니라, 근데 안 그러면 이거 배터리도 높고 그 지하철 같은 데서 살 때 환승하고 이럴 때 좀 빡세. 그래서 15분 안에 끝나고 때려가고 그래. 진짜 그래야 돼. 뭐야, 대맛이 쓰고 보네. 아, 이거 W. 아, 제발. 약간 어렵다 이게. 죽는다, 죽는다, 죽는다. 어우씨. 아이템은 그냥 사면 돼. 이 신발 뭐야 근데? 뭐야? 신발 사면 뭐 빨라지는 거 있다. 이거 보여요? 여기 신발 사면 빨라지는 게 있네요. 그리고 일단은 쿨 타임이 짧아. 스킬들이 그 궁극기 같은 게.
잠가버리자.
로밍 갑니다. 근데 다른 데 보는 거 어떻게? 아, 딴 데 볼 수도 있다. 이렇게 딴 데 볼 수도 있다. 이렇게 오른쪽으로 해서 로밍. 오, 이거 된다. 이거 된다. 오, 이거 된다. 이거 된다. 오, 2점멸 된다. 와, 엄청난 센스로 2점멸까지 모바일에서. 와, 봤어요 방금? 2점멸 되네. 당연한 거는 핸드폰 그 PC보다는 조금 조작이 어려운데, 근데 이 정도면은 어렵다고 보기 힘든 것 같아요. 그지? 할만해 진짜. 오, 평타 잡고 점멸 빠지고. 좋았다.
내가 잡았죠? 이거 내가 잘한 거죠? 바론 강화기한 되나 보자. 강화기한 돼요. 강화기한 됩니다. 다 되네. 이게 스피드, 템포 빼고는 다 똑같다. 이제 끝내자. 끝내고 이거 PVP 한번 해볼게요. 상대방들이랑. 억제기가 없네. 일단 억제기가 없어요. 그냥. 사나? 뭐야, 힐 뭐야? 애쉬가 힐해줬어. 와, 대박 사건. 넥서스도 때리네요 이거. 그러니까 이게 넥서스 타워가 없어지고 넥서스가 때리고 억제기가 없네요. 오. 이런 건 좋은 것 같다. 버프 한번 볼게요. 오케이. 승리! 내가 MVP인가봐. 반복적인 준비 완료에 대한 제재? 아, 미안해. 여러분들 준비를 안 하면 이렇게 돼요. 여러분들 이거 알려드리려고 제가 안 한 건데 게임을 떠나거나 포기하면 이런 식으로 제재 사유니까. 좋았습니다. 오, 픽하면 이렇게 되네. 돌아간다. 돌릴 수도 있어 이렇게. 뭐야 벌써 이거야? 아, 클립 빨리 나오는구나. 몰랐어. 미안해. 아, leash하는 게 아닌가봐. 아, 미니언이 벌써 나왔다. 뭐야 이거 좀 다르네요. 아, 약간 delay가 있다 이거. 큰일났다. 삥났다. WQ 한번 성공해. 쿵쾅 쿵쾅 해본다. 아, 안되네 이거. 뭐야, 안되잖아. 내가 늦게 해서 그런 걸 수도 있어요. delay가 좀 있어가지고. 어씨, 왜 안 와? 아, 망했다. 아씨. 아, 이거 방생했고. 미안해. 나이스. 이거 미니맵 길게 누르면 볼 수 있다고 하거든요. 이런 식으로. 미니맵 길게 누르려면은, 이동하면서 누르려면은 왼손으로 내가 플레이해야 되고 오른손으로 눌러야 돼. 이런 식으로. 이러면 로밍 간다. 로밍. 아, WQ가 안 돼 이거. 아, WQ 성공하고 만다 이거. 성공하고 만다 이거. 성공하고 만다 이거. 아니야, Q부터 해. 아! 야, 내가 못하는 게 아니라 좀 어렵다 이거. 알리스타, 여러분 알리스타 하지 마세요. <laughs> 알리스타 이거 WQ가 안 돼. 근데 뭐야, 5레벨인데 어떻게 궁을 써요? 5레벨에 궁 쓰네? 됐다. 와, 드디어 성공했어. 탈진. 되네, 된다. 안 되면 분절해서 나눠서, 안 되면 나눠서.
야, 이거 먼저 때려야지. 그렇지, 그렇지. 된다, 된다, 된다. 되네, 되네, 되네. 와, 된다! 나이스! 이제 자유자재죠, 자유자재. 와, 개잘해. 와, 와일드라이프에서는 내가 알리스타 장인. 알장. 아, 와일드 리프트인데? 이거 봐. 야, 이거 이제 못했다. 점멸 쓴다고? 이제 잘하는 것 같기도 하다, 근데. 아, 이제 잘 맞춘다. 이제, 뭐야, 아유, 아깝다. 이제 왜 이렇게 잘 맞춰요? 뭐야, 방금 왜 이즈가, 우와! 이즈가 방금 써가지고 저거 바위 맞았네? 아, 이즈 잘 맞춘다. 이즈, 뭐야, 아유, 아깝다. 이즈 왜 이렇게 잘 맞춰요? 뭐야, 방금 왜 이즈가, 우와! 방금 정조준에 바위 맞은 거 아니에요? 항복했다, 항복했다. 오케이, 봐준다, 그러면. 아, 궁쿨인가? 야, 우리 편 이즈 잘하는데 친추 걸자. 리그 오브 레전드 와일드 리프트를 처음 해본 소감은 일단 PC 버전과 거의 똑같은데 템포가 굉장히 빨라서 모바일로 즐기기엔 딱 좋은 것 같았어요. 그리고 처음이라서 그런지 조작이 확실히 서툴지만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진 않더라고요. 마우스가 없어서 불편한 건 있는데 그렇게 힘들진 않았어요. 그리고 모바일 게임이라서 와이파이나 데이터로 즐길 텐데 일단 오늘은 그렇게 큰 delay나 렉이 느껴지진 않았어요. 이게 굉장히 중요할 텐데 랭크할 때도 이 정도면은 큰 무리 없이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진행해보고 내일은 정글과 또 다른 라인을 진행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